주원 생명의 말씀. 영적 상태와 영적 사명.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삼십팔 절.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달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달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브라함과 조카 롯 두 사람은 모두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롯은 아버지의 죽음으로 자신이 아버지처럼 의지하는 아브라함을 따라왔을 뿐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땅에 살았고 아브라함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옆에 같이 있었지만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영적 상태를 전혀 바꾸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롯은 자신의 영적 상태를 따라 가나안 땅을 버리고 소돔을 선택하게 되고 소돔성에 들어가 나, 나의 것, 나의 성공을 위해 정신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영적 사명은 전혀 감당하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소돔성이 멸망하게 되면서 자신의 아내는 죽고 두 사위도 죽고 두 딸과 함께 겨우 도망나와 소알 동굴에서 숨어 살다가 두 딸에 의해 술에 취해 근친상간의 방식으로 후손을 남기게 되는 비참한 영적 재앙 속에 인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영적 상태가 바뀌지 않으면 영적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고 영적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결국 영적 재앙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애굽 사건을 통해 창세기 삼, 육, 십일 장에 찌들어 있는 자신의 불신자 같은 영적 상태, 불신앙의 영적 상태, 종교 생활의 영적 상태를 발견하고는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의 영적 상태를 바꾸는 진짜 집중을 시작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를 통해 영적 상태를 바꾸게 된 아브라함은 영적 사명을 감당하게 되고 영적 재앙이 아닌 영적 부흥을 맛보고 체험하게 됩니다. 일. 나의 영적 상태를 바꾸는 최고의 현장은 예배입니다. 수십 년 예배를 드리고도 영적 상태가 바뀌지 않았던 이유는 뭘까요? 무엇을 놓친 걸까요? 무엇을 회복해야 할까요? 일. 예배 때마다 진정한 자기 영적 상태를 발견하고 이유 있는 하나님의 복음을 붙잡고 나의 소돔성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내가 선택한 것이 바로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언약을 기준으로 가나안의 산을 선택한 아브라함, 물질을 기준으로 화려한 도시 소돔을 선택한 롯, 지금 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있습니까? 돈, 사람, 조건, 환경, 이익과 손해, 성공과 보장. 그것이 바로 나를 사로잡고 있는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따라 내가 선택한 나의 소돔성, 하나님이 사건을 통해 사인을 주셔도 자꾸만 다시 돌아가는 나의 소돔성, 완전히 망해도 빠져나오지 못하는 나의 소돔성, 창세기 삼, 육, 십일 장으로 충만한 나의 소돔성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노력으로, 나의 방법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기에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라는 복음을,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사의 복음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임마누엘의 복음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 복음이 나의 생명이 되고 내 모든 삶의 기준이 되고 내 삶의 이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 때마다 새 절기의 축복을 확인하고 누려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하나님이 마가다락방 초대교회의 많은 날들 중에 오순절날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역사하신 것은 구약시대에 주신 새절기의 축복을 예배 때마다 날마다 누리라는 것입니다. 애굽 같은 나의 모든 과거를 끝내신 유월절의 그리스도로 영적 출애굽을 맛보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출애굽 이후에 또 바벨론에 포로되고 로마에 속국되었습니다. 오늘 출문제, 출사건, 출환경, 출고통이 아니라 출불신앙, 출흑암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광야 같은 나의 오늘을 승리하게 하시는 오순절의 성령의 능력으로 내 인생의 광야를 축제로 바꾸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으로 광야 한가운데 언약궤와 성막을 만들어 새 절기를 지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의 광야를 축제로 바꾸는 최고의 영적 시스템이었습니다. 가나안 정복처럼 불확실하고 두려운 나의 미래를 정복하게 하시는 수장절 보좌의 배경을 오늘도 날마다 예배 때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삼. 예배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정확한 말씀의 흐름과 성취를 확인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삼십육 절. 베드로는 사도행전 이 장의 예배를 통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으로 임하신 것은 다윗과 이사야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임을 증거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흐름과 성취를 보고 믿는 사람들은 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제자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예배 때마다 정확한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 답을 주시고 길을 보여주시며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을 통해 그 말씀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 나의 영적 상태가 살아나게 됩니다. 이 나의 영적 상태가 살아나면 드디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적 사명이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나의 영적 상태가 살아나면 불신앙이 치유되면서 믿음의 눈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아프고 힘들고 기억하기 싫었던 나의 과거가 복음으로 재해석되면서 창세기 삼 장의 결과지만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었고 그 과거가 나를 부르시는 구원의 길이요 나를 부르시는 사명의 길이었음이 보여지고 믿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진정한 감사와 함께 나의 모든 과거가 나의 미션이 되고 나의 사명이 됩니다. 정신병 시대, 중독 시대, 자살 시대, 영적 재앙 시대가 우리 후대들까지 급속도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후대 정신병 시대, 후대 중독 시대, 후대 자살 시대가 왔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나에게 주어진 나의 모든 현재가 하나님의 미션이요 사명입니다. 오늘이 바로 나의 사명입니다. 오늘을 최고의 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날마다 새절기의 축복을 누리며 말씀의 흐름을 따라 생명 살리는 오늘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서 있는 여기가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교회 살리는 주역 되시기 바라고 가정 살리고 직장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이 바로 나의 사명이요 나의 세계복음화입니다. 그 주어진 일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라 생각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정신을 가지고 올인하고 집중하고 이십사하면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작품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게 붙여있는 한 영혼이 바로 나의 사명이요 나의 세계복음화입니다. 그 한 사람을 단순히 돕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자신의 영적 상태가 발견되고 복음이 나의 복음, 나의 생명이 되어 영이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올바른 집중을 통해 영적 상태가 치유되고 성막 중심의 삶으로 영적 시스템이 만들어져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먼저 나의 영적 상태, 나의 소돔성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불신앙이 치유되고 믿음의 눈을 들어 복음 없이 죽어가는 이 시대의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봐야 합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보좌의 힘으로 영적 사명을 바르게 감당하는 우리 자신과 주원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